자, 우리 학생들이 이제 벌써 마지막이 되는데요. 이 마지막도 수업 어떻게 하자고요? 우리 학생들 수업을 항상 어떻게 한다고? 수업 참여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수업을 또 보세요. 앞으로 신종우교수 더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지만 소셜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연결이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있습니다.
예, 연결돼서 계속 관계가 확장되기를 소망하고요. 자, 이제 화면 한번 볼까요? 몇 가지 좋은 프로그램 좀 알려주려고 그래요. 대학생으로서 알고 있어야 될 좋은 프로그램들. 특히 그 중에서 리포트나 자신의 콘텐츠를 만드는 데에 저작권에 문제 없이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야 그래요. 이제 자신의 콘텐츠나 리포트나 디지털의 모든 자료를 만들 때 저작권에 문제 없는 그러한 자료를 갖다가 내 걸로 만들어야만이 앞으로 소셜미디어라고 하는 세상에는 자유스럽다 이 말이에요. 예, 거기에 첫 번째, 자, 이제 하나씩 좋은 프로그램. 자, 하나 안내하겠습니다. 자, 픽사베이 한번 검색해 볼까요? 픽사베이. 이거 외로도 여러 사이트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무료 고퀄리티의 사진, 벡터, 이미지, 비디오의 모든 것을 저작권 문제 없이 상업적으로 갖다 쓸 수 있는 사이트예요. 예, 상업적으로 갖다 쓸 수 있는 픽사베이 사이트. 거기에 검색 한번 해볼까요? 자기가 관심 있는 카테고리 검색해보면 거기에 관계되어진 이미지, 벡터, 그리고 비디오 모든 것을 고화질로 가지고 와서 여러분의 무한한 상상력으로 어떻게 돼요? 이제 콘텐츠를 만들면 된다라는 거예요. 픽사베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구글 크롬을 쓰면서 즐겨찾기 누르면 되겠죠. 이해될까요? 그리고 하나 보세요. 신종우 교수가 쓰고 있는 거 잘 한번 봐보세요. 여기요. 화면. 여기 화면 보세요. 여기 상단에 즐겨찾기 창에 폴더가 다 만들어져 있어요? 안 만들어져 있어요? 잘 보세요. 폴더가 만들어져 있어서 예를 들어서 유용한 프로그램 폴더 누르면 여기에 유용한 프로그램은 다 여기 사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즐겨찾기 해가지고 우측으로 수십 개 내리지 말고요. 여기 잘 보십시오. 마우스 우클릭하면 여기에 폴더 추가가 나와요. 이해되나요? 폴더 추가 만들어서 자신의 카테고리를 좀 이 폴더로 만들어 놓고 중요한 사이트는 이렇게 또 폴더별로 정리해서 쓰는 것이 스마트한 이 스마트 워크다 이 말이에요. 이해될까요? 폴더 추가 이해돼요 안 돼요?
폴더 추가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 예. 예. 그 다음 픽사베이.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여기에 음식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음식. 제가 음식을 넣는 순간 보세요. 음식에 관계되어진 모든 사진이 다 떠요, 안 떠요? 그리고 사진만 뜨는 것이 아니고 위에 상단에서 비디오를 눌러보면 이미지가 아니고 일러스트 한번 눌러볼까요? 일러스트 눌러보면 보십시오. 일러스트가 다 떠요, 안 떠요? 이렇게 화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러스트가 아니고 비디오를 눌러주면 비디오에 관련되어지는 영상이 다 보이는데 마우스 갖다 살짝 올리면 프리뷰가 보여요. 이해되나요? 그러면 최고 해상도의 사진, 벡터, 일러스트, 비디오 여러분들이 찾는 건 여기 다 있어요. 근데 이게 상업적으로 무료로 갖다 쓸 수 있는 사이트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리포트 내거나 뭐 발표대회 하거나 프레젠테이션 만들 때 누구도 만들지 않는 나만의 콘텐츠로 세상에 내보낼 수 있다, 없다? 있다. 무슨 사이트? 픽사베이. 픽사베이. 이해될까요? 픽사베이. 픽사베이. 그 다음 믹스키트 한번 눌러볼까요? 믹스키트. 네, 믹스키트. 이 믹스키트 사이트는 비디오를 상업용으로 갖다 쓸 수 있는 최고 해상도의 비디오만 모아놓은 사이트예요. 비디오. 네. 이제 저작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조심해지는 이 부분이 문제가 아니고 이제 우리에게 이런 템플릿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고퀄리티의 이런 사이트가 우리 옆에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믹스키트. 즐겨찾기. 우리 학생 좀 늦게 들어왔는데요. 픽사베이. 픽사베이라고 하는 사이트도 가보면 최고의 이미지, 벡터, 비디오까지 무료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사이트예요. 픽사베이 즐겨찾기 해놓고 지금은 믹스키트예요. 예. 자, 그러면 한번 보십시오. 사진 있죠? 비디오 있죠? 벡터 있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일러스트 네 가지는 모든 콘텐츠를 만들 때 필요한 거 다 들어있죠? 그래 안 그래요? 교수님들이 리포트 낼 때 어떻게 돼요? 멋지게 한번 해보라 이 말이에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아이콘이라고 하는 세상에 와 있어요. 아이콘은 뭐죠? 어떠한 상징성을 그림으로 그려주는 거예요. 아이콘. 자, 화면 볼까요?
자, icons.com이에요. icons.com인데 수천 개의 아이콘이 보십시오. 소셜, 호텔, 병원, 비즈니스, 스포츠, 모바일, 트위터, 인터넷. 더 내려가 볼까요? 동물부터 모든 게 다 있어요, 없어요? 수천 개의 아이콘을, 상징성의 아이콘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는 icons.com이라고 하는 사이트 즐겨찾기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icons.com. 네. 모바일에서도 혹시 모바일에서 동영상 편집할 때는 모바일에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동영상 넣어도 되겠죠. 네. 네. icons.com. 그리고 Pexels라고 하는 이 pexels.com도 조금 전에 픽사베이와 같은 기능인데요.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재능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공유하는 최고의 무료 스톡이에요. 스톡. 대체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최고의 디자이너들이 만들어 놓은 이런 디자인 파일들을 가져오려면 이 스톡 영상을 돈 주고 사와야 됐죠. 이해돼요? 근데 이런 스톡의 영상급은 화질급은 되지만 무료로 갖다 쓰게끔 하는 이런 사이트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에게는 마음이 좀 편해요, 안 편해요? 마음이 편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경쟁의 세상이 아니고요. 나만의 콘텐츠의 독창성의 세상이에요. 크리에이터의 역할이 뭘까요? 크리에이터는 누구도 만들지 않는 나만의 무한한 상상력을 디지털 literacy로 역량을 펼치는데 이런 사이트들이 다 서포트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반가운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예. 그러면 다 되지 않았나요? 아이콘, 그 다음에 사진, 벡터, 일러스트, 비디오, 그리고 상업용으로 갖다 쓸 수 있는 Mixkit, 그 다음에 Pexels, 요 4개 정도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 여러분들 콘텐츠 만드는 데는 문제가 없다.
자, 그 다음 검색 한번 해볼까요? 123 웹이라고 하는, 여기 보십시오. 123 웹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 한번 열어볼까요? 123 웹. 1교시에는 스마트한 이 주도적 학습의 키워드를 여러분에게 말씀했다면 이제 소셜에서 있는 어떻게 돼요? 이러한 스마트한 프로그램들 내가 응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 여기 한번 볼까요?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없어요? 보십시오. 좌측에 PDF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상단에 PDF 눌러보세요. 상단에 PDF 눌러보세요. 이제는 paperless 시대예요. 종이가 없어지는 세상에서의 PDF가 우리의 삶에 이제 한 축에 와 있는데 PDF 눌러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PDF를 PPT로 바꿀 수도 있고요. PDF에 있는 자료를 텍스트로 빼낼 수도 있고요. 예, PDF에 있는 이미지를 빼낼 수도 있고요. 모든 PDF의 종합 해결사가 123 웹 앱 여기 속에 우리에게 선물로 제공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 개 눌러보세요. 오디오 커터부터 오디오를 합치고 화면 보세요. 오디오 변환하고 이런 부분이 비디오와 오디오의 모든 편집 부분에서의 서포트를 다 해줘야 하는 거예요. 1, 2, 3 웹, 웹 즐겨찾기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너무 유용해요. 특히 이 중에 대표적인 게 뭐라고요? PDF의 종합 해결사. 혹시 남에게 받는 PPT가 PPT가 아닌 PDF면 여기서 PPT로 돌리면 돼요, 안 돼요? 예. 자, 1, 2, 3 웹, 웹. 그리고 유튜브에서의 마음에 든 콘텐츠를 다운로드 받고 싶을 때 있죠? 또는 유튜브에 좋아하는 가수들의 음원을 MP3로 내려받고 싶을 때도 있죠. 이해될까요? 유튜브에 있는 영상 다운로드와 영상 속에 있는 오디오를 추출해내는 방법. 자, 뭐냐 이거예요. 화면 볼까요? 일단 유튜브로 들어가 보면, 자, 보세요. 유튜브에 하나 클릭을 하면 위에 주소창에 www.youtube 쭉 나가죠. 여기에 유튜브 Y자 앞에 영문.